신부님 사귀자.
저는 남자랑은 안 사귀어요.
<laughs> 사!
<laughs> 귀, 자,
사제들의 귀한 자기소개 타임.
반갑습니다.
성당 오빠들입니다.
성당.
오빠들.
이야.
오늘은 정말 세례명이 어려우신 신부님, 그리고 유튜브에서 많이 보신 신부님입니다.
네. 네.
신부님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저는 김지형 제오르지오 신부입니다. 세례명이 좀 어렵죠.
네, 제오르지오 신부님입니다.
현재 이제 사회사목국 병원사목위원회에서 일하고 있고, 김정은 위원장과 같은 위원장. 위원장.
<laughs> 위원장.
<laughs> 네, 직함은 동급인데 세력은 너무나 나는
동급이네요. 네. 그분은 핵이 있지만 신부님은 팬이 있습니다.
300명?
<laughs> 300명, 예, 예,
300명. 300명의 귀한 팬들이 있죠. 네.
우리 신부님께서 또 유튜브를 하시잖아요.
네,
네, 그렇죠.
진짜 유튜브 저희도 봤는데 깜짝 놀랐어요.
맞아요.
아, 그렇죠.
아니, 구독자는 적으신데 실시간 시청자가 어마어마하십니다.
어마어마하네요.
찐 팬들이 들어오죠. 찐 팬들.
예, 지금 구독자 얼마나 되시죠, 신부님?
잘 모르는데 300명대.
와,
와,
<laughs> 한 100 정도?
근데 지금 시청자가
아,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예.
대단한 숫자입니다, 진짜 신부님.
네, 저는 뭐 이 정도입니다.
네.
저희는 100을 넘겨본 적이 없어요.
네,
아, 진짜?
예, 동시 시청자 수가 한 50도 거의 넘기기 힘든.
100 안 넘겼어.
예, 그게 원래 그때 정상인데 신부님이 거의 비정상적으로 지금, 예, 발전.
아, 그래요? 근데 계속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아,
구독자도 별로 안 늘고,
더 늘어날 것 같습니다, 진짜.
더 늘어날 것 같습니다.
욕심도 없습니다.
네.
<laughs>
네.
자, 우리 그러면은 김지형
약오르.
제오르지오 신부님께서 어디에 계신지
네.
네, 네.
한번 여쭤볼게요.
어디?
네.
저는 여기에 있죠.
<laughs> 여기는 사제관인데 어떤 사목?
끝. <laughs> 오늘 인터뷰 끝.
네.
네, 어떤 사목?
저는 병원사목위원회 소속인데, 거기는 이제 CMC 병원, 가톨릭계 병원이 아닌 일반 병원에 이제 원목실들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원목신부로 2006년 말부터 이제 활동을 하다가 이제 2년 전에 위원회 위원장으로 이제 끌려와서 저랑은 잘 맞지 않는
예.
네.
사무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무실은 명동 성당 뒤쪽 그 교구청 별관 5층에서 있고, 여기는 이제 사는 곳은 여기 한성대 입구 쪽에 대건의 집에서 살고 있습니다.
아, 아,
그러면 가톨릭 병원이 아니라 일반 병원에 계셨던 거예요, 지금?
네, 일반 병원에 원목실에
아, 거기도 신부님들이 계시는구나.
아,
네, 있습니다.
전혀 몰랐어요.
네.
지금 한 30군데 병원에서 20분의 이제 신부님과 30분의 수녀님들이 원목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원목 활동. 병원에 가지 않으면 몰라요. 그게 뭐예요, 신부님?
병원 사목의 이제 줄임말인 건데,
예.
네.
이제 아픈 분들, 병원에 입원하신 아픈 분들과 또 아픈 분들을 돌보는 가족이나 뭐 이런 분들, 그리고 또 병원에서 일하시는 교회분들, 이런
어,
음,
분들에게 이제 신앙적으로 뭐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네.
음. 지금 그러면 제가 성모병원을 이제 부모님 성모병원 다니셔서 갔는데 거기는 그 뭐라 성전이 있잖아요.
네. 네, 있죠.
거기서 저 미사도 보고 했었는데 그러면 일반 병원에는 없지 않아요?
없죠.
그럼 미사는 없겠네요?
음,
미사는 있고요. 이제 성심병원 계열들은 경당이 좀 따로 있어요.
아, 있어요?
거기는 워낙에 이제 이사장님이 열심한 신자분이셔서 그렇게 배려를 이렇게 해주셨는데, 다른 일반 병원들은 평일 미사는 그냥 원목실에서 그냥 옹기종기 모여서 하던가,
아, 예.
아,
주일 미사는 뭐 강당이나 뭐 강의실, 뭐 아니면 뭐 병원에 외래 근무하는 뭐 이런 곳에서 정말 그냥 보따리 장수처럼 짐 싸들고 가서 이렇게 미사를 봉헌하고 있죠.
음.
음.
그러면은 그 일반 병원은 일단 다 종합병원 기준인가요?
그렇죠.
그 종합병원에 원목실은 다 있어야 되나요?
거의 요즘은 이제 3개 종파, 불교하고 기독교, 뭐 기독교가 뭐 그리스도교지만 아무튼 기독교, 그다음에 천주교 이렇게 3종교가 들어가
응.
아,
있고, 최근에는 이제 이슬람교를 위한 기도실을 마련해 주는 병원들도 있어요.
아, 그 병원 재량인가 아니면 필수로 그런 종교 이런 것들이 들어가야 되나요?
병원 재량이죠. 그래서 없는 병원들도 있어요.
어, 있어요.
네, 사실 좀 안타까운 거는 그 원목이라는 거를 제일 먼저 시작한 곳은 그 성모병원이에요.
종합병원이지만, 아,
예.
네, 성모병원에서 원목을 시작했는데 지금은 일반 병원은 이렇게 삼종교 원목실이 있고 원목자들이 소속돼서 환자 방문하고 영적 돌봄을 해주는데, 성모병원은 예배는 볼 수 있지만 그 원목실이 없어요.
아, 네, 네.
원목실이 없으면
아,
어,
병실 방문을 해서 환자를 돌봐주기가 어렵죠.
그러니까 반대로 카톨릭 재단의 병원들은 뿐만 아니라, 아,
네. 뿐만 아니라 개신교 병원들도 개신교 기독교 원목실은 있지만 천주교나 불교 원목실을 주지 않아요.
네, 안 와요.
네. 네.
아,
그래서 예전에 이제 루터 500주년을 맞아서 그 신촌 세브란스 병원의 그 목사님이 좀 되게 열려 있는 분이어서 그 500주년을 맞아서 서울 성모랑 신촌 세브란스가 서로 원목실을 개설하고 원목자를 파견하자라는 거를 제안을 했지만 아무튼 그게 안 됐어요.
네, 음, 안 됐어요.
네.
아.
그래서 현재까지도 같은 그리스도교임에도 불구하고 서로 그런 부분들이 안 되고 있고, 오히려 일반 병원보다 그런 어떤 종교에 대한 그런 어떤 배려 뭐 이런 것들이 그리스도교 병원들이 오히려 더 떨어지는 거죠.
아, 음, 아,
그렇습니다.
신부님, 그러면 그 지금 병원 사목 계시기 전에 일반 그러면 그 성당에 계셨던 거였어요?
네. 네, 그렇죠.
거기서 그냥 일반 사목 하셨던 거세요?
네, 보좌하고 부주임하고 했었죠.
어. 그러면 이제 병원 사목으로 아마 주교님께서 가라고 하셨을 거 아니에요?
아니요. 내가 가겠다고 해서.
아, 직접 가신 거예요?
아, 진짜요? 어,
아.
내가 신학교로 가게 된 게 그 중3 때 어머니랑 누나가 많이 아팠어.
네.
네.
아,
네, 그때 이제 신부님이나 수녀님들이 많이 기도해주고 도와주셨고, 그때 기도를 잘못했어요. 누나를 낫게 해주면 제 인생의 반을 가져가고 누나를 낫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고, 어머니가 또 아플 때는 에라이 다 가져가고 낫게 해주세요 했다가 이렇게 된 거지.
<laughs> 진짜 다 가져가셨네요.
근데 그렇게 해서 <laughs> 신학교에 들어갔는데 그 1, 2학년들이 기숙사가 이제 양옥관이라고 있는데 그게 이렇게 혜화동에 있잖아,
네.
예.
네.
신학교가. 근데 이제 서울대병원이랑 이렇게 마주보고 있어요.
네.
어,
예, 그래서 밤마다 이렇게 서울대병원을 보면 병실에 불이 켜져 있는 거지.
네.
그래서 아, 나도 이제 신학교에 이렇게 오게 됐으니 나중에 아픈 분들이랑 함께 해야 되겠다.
아, 신부님의 그 되게 한 그 엄청난 스토리가 있네요, 신부님.
아, 네.
저 파란만장하게 살아와서. <laughs>
신부님의 유튜브 채널도 한번 소개해 주세요.
사실 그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거는 한마음한몸 운동본부에서 이제 동기 신부인 김정환 신부님이 거기서 뭐 하자고 해가지고 이제 뭐 여차여차 해가지고 이제 아, 내가 이제 좀 떠날 때가 됐다.
네.
박수 칠 때 떠나자 해가지고 떠났는데 그분들이 이제 좀 채널을 개설해서 했으면 좋겠다라는 요청들에 그냥 등 떠밀려서 <laughs> 그래서 그분들과 좀 소통하면서 함께 하면 좋겠다 생각이 들었고, 그러면 어떤 내용을 담을 건가 이렇게 하다가 좀 많이 이제 신자분들이 신부를 대하는 게 좀 어려워하잖아요.
네. 어,
그쵸.
예, 그래서 좀 편하게 다가가고 좀 서로 소통하고 또 그러면서 기도해주고 서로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으로 하기 위해서 이제 이름을 뭐로 정할까
네.
네.
이렇게 하다가 일단 제오로지오니까 제가 흔히 부르는 그게 이제 제오맨이라고 제가 스스로 이제 부르면서 살아왔어요.
네. 아,
네.
그래서 이제 제오맨 TV라고 하고, 그것도 이제 많은 신자분들한테 물어봐서 그게 제일 좋다 해서 그거로 하고, 그다음에 이제 수요일날 밤 10시에 하니까
네.
네.
음,
밤에 이제 하는데 이 타이틀을 뭘로 할까 그러다가 꿀 떨어지는 밤,
네. 음,
<laughs> 꿀 떨어지는 밤.
네, 으로 만들어 보자 해가지고 제오맨의 꿀밤이라고 해서 만들었죠.
예. <laughs> 제오맨의 꿀밤?
이 꿀밤 아니고 꿀 떨어지는 밤으로 해서 만들었어요.
그러면은 지금 수요일만 생방송 하시고 나머지는 뭐 브이로그로 이렇게 활동하시나요?
네. 아니요, 그냥 그 라이브 찍은 영상만 올려놓고 있지, 따로 제가 뭐 브이로그를 찍고 뭐 그걸 또 편집해서 뭐 올리고 뭐 이러기에는 너무 시간이 없어서,
네.
그쵸.
예,
아,
아.
처자식 먹여 살리는 게 힘듭니다.
아니, 근데 제오맨 하셨잖아요.
안 웃네. 네.
근데 그 뭐 그냥 이유가 없어요? 의미가 없어요? 맨에 뭐 제오맨 뭐 이렇게.
이 제오르지오가 너무 기니까.
네.
그리고 나는 남자니까 제오 우먼을 할 수는 없잖아.
네. 아, 그래서 그냥 제오맨.
슈퍼맨, 스파이더맨 뭐 이런 거
아, 그냥?
아.
있듯이 나는 제오맨. 성당 오빠들 팬 여러분, 제오맨 TV도 오셔서 제오맨의 꿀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저희도 좀 눌러주세요.
<laughs>
저희도 꼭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성당 오빠들이었습니다.
성당.
오빠들!
이야.
주보에 첫 분당 갔어. 시켰을 때 첫 주에 제오르지오입니다. 그랬더니 레오르지오로 시켰어.
<laughs> 주보에서도 헷갈릴 정도면.
사무장님 저 제오르지오예요. 그랬더니 그 다음 주는 제오로지오예요. <laughs> 써서 줬잖아. 써서 제오르르지오.
아니, 되게 유니크하셔갖고 저 처음 들었거든요.
거의 없어요.
없죠.